캠벨 수프캔은 미국의 화가인 앤디 워홀의 대표적인 작품으로 서로 맛이 다른 캠벨 수프캔이 그려진 32개의 캔버스로 구성되어 있는데 1962년에 그려진 이 작품은 캔버스의 합성 고분자 페인트, 각 캔버스는 51 곱하기 41cm의 크기로 현재 미국의 뉴욕 현대미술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팝아트란 popular art의 줄임말로 글자 그대로 대중예술을 뜻합니다. 즉 팝아트란 일상생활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대중적인 것을 작품의 소재로 한 예술로 팝아트를 대표하는 화가 앤디 워홀은 캠벨 수프캔이나 코카콜라 등 다양한 대중적 이미지들을 작품의 소재로 삼았습니다. 캠벨 수프캔은 슈퍼마켓에서 쉽게 살 수 있는 캔으로 워홀은 나는 20년 동안 매일 같은 점심으로 캠벨 수프캔을 먹었다라고 하였습니다. 워홀은 초기에는 캔버스에 그림을 그렸지만 점차 대량 생산이 가능한 실크 스크린 기법을 사용하여 그림을 제작하였는데 실크 스크린 기법이란 판화 기법 중 하나로 실크로 된 망에 원하는 상을 빛으로 투과시켜 그곳에 잉크를 발라 스퀴즈로 밀어내는 방식으로 워홀은 팩토리라는 자신의 스튜디오를 설립한 뒤 공장에서 찍어내듯이 작품을 제작하여 예술과 대량 생산 제품의 경계를 모호하게 하였고 오리지널 그림에만 주목하던 당시 현대미술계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1962년 워홀은 캠벨 수프캔의 전시회를 열게 됩니다. 슈퍼마켓에서 캔을 진열하듯이 선반 위에 줄을 세워서 전시된 캠벨 수프캔은 대중이나 미술 평론가들로부터 혹평을 받았고 32점의 작품 중 5점을 판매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전시회를 한 갤러리의 디렉터 어빙 블럼은 전시가 끝나기 전 팔았던 그림들을 다시 사들였고 첫 전시를 했던 32점의 그림 모두를 워홀로부터 구매하게 됩니다. 이는 캠벨 수프캔은 32점이 함께 있을 때 팝아트의 특징인 대량 생산과 소비 문화를 더 강조하는 작품이 되기 때문으로 이는 작지만 큰 차이를 준 결과입니다. 그리고 30여 년 후인 1996년 뉴욕 현대미술관은 어빙 블럼이 소장 중이던 캠벨 수프캔 32점을 모두 구매하여 전시하게 됩니다. 워홀의 캠벨 수프캔은 흰색과 빨간색을 사용하여 캠벨 수프캔을 사실적으로 묘사하고 있는데 얼핏 보면 모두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서로 다른 맛의 수프를 나타내는 붉은 글씨와 약간씩 차이가 나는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림을 자세히 보면 글씨를 그리기 위한 스케치 라인이 남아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32점 모두 캠벨스라는 동일한 로고와 둥근 마크를 가지고 있는데 이 둥근 마크는 캠벨 수프가 1900년 파리 만국박람회에서 수상한 금메달의 표식으로 모든 캔의 중앙에 그려져 있고 그리고 하단에는 백합꽃 문양의 플레르 트리도 그려져 있습니다.
또한 캠벨 수프캔의 32점 중 4개에는 괄호 속에 검은색 설명이, 2개에는 붉은색 설명이 들어있는데 clam chowder에는 괄호 속에 검은색으로 맨하탄 스타일이라고 쓰여있고 beef에는 검은색으로 채소와 보리가 있는, 그리고 콘소메에는 붉은색으로 beef라고 쓰여 있습니다. 또한 옛날식 토마토 rice는 다른 캔과는 다른 글자체이며 유일하게 소문자가 들어가 있고 다른 캔과는 달리 아래에 꽃 문양이 수프 글자의 양쪽 끝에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체다 치즈에는 다른 캔과는 달리 유일하게 두 개의 배너가 그려져 있습니다. 워홀은 캠벨 수프캔 외에도 다른 다양한 캠벨 수프캔들을 그렸는데 세로가 1.8m에 이르는 찢어진 큰 캠벨 수프캔이나 세로로 10줄, 가로로 20줄인 다양한 맛의 캠벨 수프캔 200개로 구성된 200개의 캠벨 수프캔을 그리기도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캠벨 수프캔은 대중적 이미지를 반복해 그려 예술과 일상생활 사이의 경계를 허문 작품입니다.